안녕하십니까, 아우디 장과장입니다. 오늘은 아우디의 대표적인 컴팩트 세단 A3 차량을 소개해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A3 같은 경우는 총 두 가지 모델이 나오는데요. 컴포트 모델과 프리미엄, 이렇게 두 가지 라인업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A3 전면부터 설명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보고 계시는 차량은 A3 사십 TFSI 프리미엄 모델입니다. 앞에 범퍼 라인부터 다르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기본 컴포트 모델은 지금 요 앞에 그릴 부분 보이시죠? 이게 무광 블랙으로 톤이 좀 다운된 느낌으로 들어가 있는데, 지금 프리미엄 같은 경우는 유광과 크롬을 줘가지고 좀 고급스러운 느낌을 많이 살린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범퍼 라인부터 밑에 하단 부분까지 전체적인 라인이 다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S라인 패키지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프리미엄은 이제 조금 더 스포티한 라인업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기본형 모델 컴포트하고는 제가 사진 통해 가지고선 비교해서 설명 한번 넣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측면으로 한번 보실까요? 측면에서는 이제 휠 먼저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휠 같은 경우는 지금 십팔 인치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컴포트 같은 경우는 십칠 인치, 일 인치 정도 작은 휠이 들어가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위에 상단 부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됩니다. 이 부분은 타 브랜드의 컴팩트 세단이랑 비교해 봤을 때 많이 다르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큰 선루프가 장착이 돼 있어서 실내에서 봤을 때도 좀 더 환한 느낌을 보여드릴 수 있고요. 디자인적인 면에서도 세련된 디자인을 보여드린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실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까요? 기존에 제 영상 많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컴포트 모델하고 프리미엄 모델 차이점 설명드렸었죠. 실내 위에 블랙 헤드라이닝, 전체적인 느낌이 블랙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 게 프리미엄 모델이고요. 일반 모델 같은 경우는 그레이 색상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제가 사진 자료 통해 가지고 비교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컴포트하고 프리미엄이랑 차이점은 시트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컴포트는 일반 컴포트 시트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프리미엄 같은 경우는 스포츠 시트가 들어갑니다. 이 두 차종 모두 일 열 열선만 적용이 되고요. 그리고 실내 인테리어, 기본형은 platinum gray inlay가 들어가고 프리미엄은 다크 알루미늄 스펙트럼 inlay가 들어갑니다. 요거는 이제 거의 비슷한 느낌이긴 한데 좀 디자인적으로만 차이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한번 앉아 볼까요? 제 스펙 아시죠? 백칠십구에 백 킬로그램 넘습니다. 자, 한번 타볼게요. 시작하기 전에 제가 일단 맞춰 놓긴 했는데요. 지금 요 정도 사이즈가 제가 앉았을 때 운전하기 딱 편한 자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실내 헤드룸 보여드릴게요. 운전석에서 헤드룸은 요 정도? 어, 닿진 않아요. 닿진 않고 충분한 공간 보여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많이 비교하시는 차종이 이제 A클래스 세단 모델이 될 것 같은데, 그 차종도 제가 직접 타봤을 때 느낌은 거의 비슷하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이 전체적인 이 실내 디자인, 인테리어 같은 경우는 오히려 더 세련된 느낌이 많이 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실내 보시게 되면 엠엠아이도 최신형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만큼 세련되게 되어 있는 것도 특징이고요.
All I want, all I want, me and you, baby. Been so long, oh, been so long. Why you keeping me waiting?
그리고 이쪽 하단에 보시게 되면 기어 노브가 아우디에서 최초로 적용되어 있는 new design gear shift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되게 간단하게 되어 있어서 포르쉐의 기어 노브랑 비슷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딸깍딸깍 위로 올리고 내리고만 하시면 됩니다. 굉장히 심플하면서 음, 좋은 디자인을 갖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게 되면 이게 음량 조절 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 여기 다 터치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서 예전에 저 알파터치라고 많이 기억하실 거예요. 그것처럼 좀 색다르게 조작할 수 있는 버튼이 적용이 되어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디자인적으로는 정말 세련돼 있고요. 도시적인 느낌이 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측면에 보시게 되면 네, 이 도어 손잡이 같은 경우도 굉장히 세련되게 디자인이 되어 있거든요. 이런 부분 하나하나가 이 에이 쓰리의 좀 매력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뒤쪽으로 제가 가서 한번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에 보시면 에어컨이 쓰리 존으로 적용되어 있는 것도 보실 수 있습니다. 보통 이런 콤팩트 세단에는 뒤에 송풍구가 없는 차량들도 많이 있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A클래스도 송풍구는 빠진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만, 요거는 자세하게 제가 다시 한번 알아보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지금 <clears throat> 뒤쪽 공간 같은 경우는 엄청나게 큰 공간이라고는 할 수는 없는데요. 일단 제가 먼저 한번 앉아봐서 공간 활용 어떻게 되어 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솔직히 그 크진 않아요. 크진 않은데 제가 정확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번 똑바로 앉아 볼게요. 한번 안쪽으로 와보시겠습니까? 음, 이렇게 되면 머리가 지금 닿습니다. 머리가 닿고요. 근데 앞에 무릎 공간, legroom, legroom 공간은 주먹 하나보다는 조금 더 나오는 공간이 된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솔직히 이렇게 고개를 이렇게 숙여 가지고 탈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살짝 앞쪽으로 기울인 상태에서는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다고 요 폭이, 전 폭이 좁거나 이러진 않아요. 저는 일반적인 덩치를 갖고 있는 사람은 아니니까요. 제가 우리 대한민국 평균 사이즈를 갖고 있는 친구를 한번 앉혀보고 사이즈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펙이 어떻게 되시죠? 키
백칠십삼에 한 육십칠 킬로그램 정도.
네, 백칠십삼 정도 나오는데, 지금 평균적인 친구가 탔을 때는 위에 헤드룸 공간하고 봤을 때 충분히 넉넉합니다. 그러니까 저같이 이제 덩치가 큰 사람들은 좀 뒷좌석은 불편할 수 있을 것 같다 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제 평균적인 성인 네 명 정도는 충분히 타고 여행을 다닐 수 있는 사이즈는 나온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감사합니다. 뒤쪽으로 와서 뒤에 범퍼 라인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프리미엄하고 컴포트하고 뒤쪽에 범퍼 디자인도 다릅니다. 지금 프리미엄 같은 경우는 요 하단에 네, 페이크긴 하지만 네, 머플러 형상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컴포트는 이런 부분이 좀 삭제돼 가지고선 다른 형태로 디자인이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이것도 제가 사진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트렁크 한번 보여드릴까요?
트렁크를 보시게 되면 이 컴팩트 세단에 맞지 않게 엄청난 공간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트렁크 용량은 사백이십오 리터 적재할 수 있습니다. 지금 충분히 공간도 크고요. 네, 골프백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나 정도는 가로로 놓을 수 있고, 정말 빡빡하게는 두 개 정도까지도 적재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밑에 하단 부분에 보시게 되면 여기 부분이 크게 또 활용하실 수 있으세요. 네, 적은 부분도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공간 활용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고요. 뒷좌석 다 폴딩이 됩니다. 버튼을 통해서 폴딩을 했을 때 더 넓게 사용할 수 있는 것도 특징이고요. 지금 가운데 이제 사 대 이 대 사로 해서 폴딩이 되고요. 네, 그쪽도 접어주시면 완벽하게 폴딩이 됐을 때는 또 짐 같은 거 실을 수 있는 것도 충분한 공간이 나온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런 컴팩트 세단에서 뒷좌석 폴딩 안 되는 차량들도 생각보다 많이 있거든요. 그런 부분에서는 되게 실용적으로 디자인을 해놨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A3 차량 컴포트하고 프리미엄 라인 설명 도와드렸는데요. 에이쓰리가 많이 비교하고 계시는 게 비엠더블유는 일 시리즈, 그리고 벤츠는 A클래스 세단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세 개의 차량이 이천 씨씨 가솔린 모델로 비교한다고 보시면 A3 같은 경우는 이백사 마력을 내고요. 그리고 일 시리즈 일이공 아이라는 모델은 백구십이 마력, A클래스는 백구십 마력을 냅니다. 그러니까 동급 중에서는 가장 높은 마력수를 가진 엔진을 가-, 장착되어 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제로백은 다 칠, 칠 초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새 모델 제로백에서는 큰 차이는 점은 없습니다. 하지만 복합 연비 십삼 킬로미터입니다. 마력수가 굉장히 높음에도 불구하고 복합 연비는 저희가 동급 중에 최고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만큼 합리적인 차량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차량을 영상으로 보시는 것보다 직접 전시장에 오셔가지고선 한번 확인하시고 시승까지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시승 가능하시고요. 객관적으로 비교해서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아우디 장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